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이부 대 니토넴. 세이부는 도쿄돔에서 니혼햄과의 시리즈를 맞이한다. 홈팀 세이부의 선발은 스미다 치히로로 올 시즌 열세 경기 칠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삼이라는 매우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홈에서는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오로 절정의 위기관리력과 실점 억제 능력을 뽐내고 있는 점이 부각된다. 최근 열 경기에서 칠십일 점 이 이닝 십육 실점, 평균 자책점 이 점 영일을 기록했으나 칠월 들어 피로 누적으로 칠월 육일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상승세가 다소 주춤했다. 상대 니혼햄을 상대로는 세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팔로 꾸준히 호투해왔으며 직접 맞대결 포함 상대 타선의 강한 인상과 안정된 볼배합을 보여줬다. 다만 최근 세 경기에서 불펜이 구 점 일 이닝을 투입하며 피로 누적도가 높아진 상황이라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와 불펜 운영 부담을 안고 있다는 점은 변수다. 도쿄돔은 원래 세이부의 베루나 돔보다 타자 친화적인 환경으로 홈런 발생률과 장타 허용 위험이 내재되어 있어 스미다 입장에서도 한 번의 실투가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원정팀 니혼햄의 선발은 타츠코타로 일곱 경기 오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삼이라는 빼어난 기록을 자랑한다. 원정 성적 역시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칠구로 실점 허용이 극도로 적은 신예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준다. 세이부를 상대로는 두 경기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영으로 확실한 자신감을 갖고 있고 최근 아홉 경기 오십오 점 일 이닝 팔 실점 평균 자책점 영 점 구팔, 피홈런 이 삼진 마흔아홉 개, 볼넷 열 개라는 수치를 꾸준히 유지하며 경기 내내 강한 구위와 제구력을 확인시켰다. 타츠코타는 유월 이알에이가 일 점 영구, 칠월 이알에이가 일 점 영영에 불과할 정도로 두 달 연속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를 지속 중인데 특유의 긴 이닝 소화력과 승부처에서의 집중력, 빠른 카운트 싸움이 돋보인다. 니혼햄 불펜은 최근 세 경기 칠 점 이 이닝만 소화하며 소모가 크지 않아 선발 뒤를 받쳐줄 체력적 이점과 안정감을 동시에 가져간다. 상대 전적에서도 올 시즌 세이부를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고 안정적 승부를 이어가는 양상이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양팀 모두 공식 부상자 없이 정상 라인업이 예상되며 베스트 멤버로 경기에 임한다. 최근 도쿄돔 타자 친화적 환경을 감안하면 장타 한방, 불펜의 체력적 부담이 경기를 가를 수 있으나 양팀 선발의 월등한 이닝 소화력과 평균 자책점 한 점대 초반의 극강 페이스는 초반 대량 득점, 장타 변수를 최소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두 팀 모두 승패 시 일에서 세 점차 분포가 고르게 형성돼 있고 대체로 한두 번의 빅이닝이나 경기 후반 실투가 승패를 가른다. 세이부는 불펜 소모 누적, 최근 피로감, 그리고 도쿄돔 환경에서 뒷심 약화가 변수로 작동한다.
니혼햄은 선발 싸움부터 수치상 미세하게 앞서고 있고 승부처에서 한방의 결정력과 긴 이닝 선발의 안정성 그리고 불펜 체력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의 불펜이 흔들리는 후반의 득점 차이를 벌릴 가능성이 높다. 상대 전적에서도 니혼햄은 시즌 내내 세이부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였으며 타츠코타의 최근 두 달간 월 이알에이가 일 점 영구, 일 점 영영에 불과할 만큼 완벽에 가까운 상승세를 탔다. 결론적으로 언더 양상 속 세이부의 두 점차 이상의 패배를 예상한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